바로 갈게요. 네. <clears throat> 사진의 힘은
사진의 힘이란
사진의 힘은
사진의 힘은
다양한 의견이 있는데 내가 동의하고 가장 공감하는 의견은
한 장의 사진으로 해서
휴머니즘을 그래도 끝까지 간직할 수 있는
순간을 영원히 박제해 놓는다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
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
실제가 아니라 실제예요. 그러니까 지읒하고 아이. 그건 뭐냐면 사진에 촬영된 거는
과거, 현재, 미래 속에 존재하지만
실제로 존재했었다라는 그 의미거든요.
특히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그런 이미지일 경우에는 세상을 움직이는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는 말과 글이 가장 중요한 힘의 원천이었다면 이제는 사진과 영상이 그 힘을 대체해 나가고 있습니다.